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멀리서 오신 분입니다. 미주모님을 모시고 좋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미국에서 지금 온 지 한 열흘 정도 됐고요.
예.
지금 미주모로 주식 채널로 지금 유튜브 채널로 활동하고 있고.
예. 아, 요즘 정말 많이 빠졌잖아요.
네.
예. 아, 진짜 나스닥도 그렇고 뭐 이렇게까지 빠져야 되나 싶을 정도로 어제도 굉장히 빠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데이터 전문가 입장에서.
네, 네, 맞습니다. 주식을 이렇게 수년 동안 투자해 오면서 주식이 엄청나게 고평가될 때도 많이 봤었고 주식이 많이 저평가될 때도 많이 봤었어요.
예. 예, 예. 예.
근데 주식 시장이 항상 이렇게 적당한 valuation에서 계속 일정하게 움직이는 게 주식 시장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지금 sentiment 자체도 너무 안 좋고 그런 여러 가지 경제 지표나 뭐 geopolitical 이슈를 다 종합해 봤을 때 지금 호재될 만한 뉴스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전쟁은 전쟁대로 계속 진행되고 있으면서 오히려 더 악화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오늘 그러고 CPI 4월 지수 숫자도 나왔는데 예상보다도 안 좋게 나온 상태이고, 그리고 연준이 되게 지금 힘든 스팟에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높게 나왔죠. 예.
왜냐하면은 지금 금리를 올려야지 인플레이션을 잡을 수 있는데 금리를 올린다는 자체가 경제를 슬로우 다운 시킨다는 그 자체거든요. 그래서 좋은 성장률을 보이던 기업의 실적이 지금 많이 둔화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봤을 때 지금 빠르게 성장 중 슬로우 다운을 지금 미리 주가가 조정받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예.
어떤 주식은 정말 정말 너무 빠졌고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을 하고, 어떤 주식들은 지금 적자 기업이라서 되게 valuation을 이렇게 계산하기가 정말 정말 힘든 상황이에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그래도 탄탄한 기업을 천천히 현금을 사용하시면서 분할 매수하시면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괜찮지 않나, 저는 그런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단기적으로 geopolitical 이슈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은 있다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애플이 사실 예상보다는 실적이 좋게 나왔어요. 근데 이 화면을 보시면 이 애플 주식이 보이는데 제가 여기서 제일 포인트 아웃 하고 싶은 건 이 부분이에요.
예.
팬데믹 때 당연히 연준이 돈을 풀어서 여러 가지 프로덕트가 demand가 굉장히 높았고 그래서 성장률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최근 그냥 5쿼터 성장률을 보세요.
예.
54%, 36, 29, 11, 9. 근데 애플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실적이 잘 나왔다고 분석을 많이 했어요. 근데도 보면은 지금 그 쿼터별 yearly 성장률로 봤을 때 지금 EPS로 봤을 때나 매출 성장률로 봤을 때나 확실히 슬로우 다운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리면 최근에 좀 많이 하락을 했죠. 아마존도 보시면요, 이 매출 성장률이 꾸준히 40% 정도 유지가 됐어요. 재작년과 뭐 작년 초까지만 해도요. 근데 지금 보시면 27%, 15, 9, 7 계속 지금 둔화되고 있죠.
앞으로도 좀 10% 미만 정도 되던데요, 성장률이.
네네.
예.
앞으로 예상도 지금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지금 이번에 EPS도 안 좋게 나왔죠.
예.
그 한 번 cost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지금 완전 프리 폴링, 거의 지금 일자로 내려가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저는 일단 EPS 성장률이 올해 좀 마이너스로 예상되는 주식을 정말 보수적으로 매수를 하시던지 일단은 피하시는 거를 좀 권해요.
음. 음, 음.
그리고 일단 캐시 플로우가 좀 좋은 주식, 그리고 PE도 좀 낮고 확실히 성장성도 있으면서 valuation이 낮은 주식, 그런 쪽으로 지금 투자하는 게 일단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일단 인플레이션 수혜주 쪽이 아직도 저는 안전하지 않나.
음. 음.
그래서 또 하나 보여드리면 에너지 주식 중에 시총이 제일 큰 주식 중 하나이죠.
예.
엑선 모빌로 봤을 때 지금 보시면 거의 이거는 전고점, 최고점을 찍고 있는 상태예요. 딱 보셔도 EPS 성장률이나 매출 성장률이나 그리고 PE로 봤을 때도 13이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 성장률 대비.
음. 예. 예.
그래서 이런 에너지 주식을 막 3년, 5년 아니면 10년 장기 투자로 지금 보고 있진 않아요, 당연히.
예. 헤지형으로.
인플레이션 헤지용 아니면 인플레이션이 지금 좀 심하니까 단기적으로 보는 상태인데, 아무튼 올해까지는 그래도 인플레이션 수혜주들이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 기술주보다는.
음. 음. 음.
적어도 인플레이션이 지금 오늘 CPI 숫자로 봤을 때 8에서 8.5 그 사이거든요. 지난달에도 8.5가 나왔고요.
음.
그 숫자가 이제 막 7, 6 이렇게 내려오지 않는 이상 아직까지는 저는 인플레이션 수혜주 쪽이 적어도 중단기적으로는 탄력을 더 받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지금 근데 전쟁이 저는 큰 임팩트를 했다고 봐요.
주식 하시는 분들이. 맞아요.
근데 올해 2월 중순까지만 해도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예. 예.
전쟁에 대한 그냥 뉴스만 떴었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전쟁이 진짜 일어난 다음부터 에너지 주식이 엄청나게 갑자기 더 상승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물가도 더 이제 안 좋은 영향이 있는 것 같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소비자 물가 지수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근데 사실 미국에 직접 이제 살고 계시니까 좀 체감적인 게 어떠실지 좀 궁금해요.
네. 제가 제일 느끼는 쪽은 역시나 가스 가격, 오일 가격, 지금 차 가솔린 가격인데 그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갑자기 전쟁이 일어나면서 올랐어요.
음, 음, 음. 예. 음. 예.
그래서 처음에 작년만까지 해도 막 1불, 2불 대였는데 지금은 많은 곳에 5불, 6불.
예, 예. 음. 아, 그렇게 비싸요?
네, 그렇게 올랐어요. 몇 배로. 1불, 2불 때도 본 적이 있었는데 거의 2불 대였긴 한데,
우리나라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아, 재작년이요. 재작년에 2불 때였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안 올랐는데 미국은 확실히 기름값이 거의 2배 뛰었어요.
예, 예. 예. 음, 음.
한 몇 달 만에.
그러면 다른 소비 지출이 굉장히 둔화가 될 수 있겠네요, 사실 또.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제가 이거는 트위터에서 어떤 분의 스토리를 하나 설명해 드리는 건데, 나는 한 달에 뭐 2,000불, 3,000불을 버는데 평균적으로 이제 이분들은 paycheck by paycheck이라 그러죠.
음, 음, 음.
그러니까 돈 버는 거를 다 쓰면서 이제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분들이 이제 평균적으로 기름값을 한 달에 300불 정도를 쓰셨는데, 근데 이제 600불이 나오니까 두 배가 됐잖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300불이 버는 돈에서 이제 모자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플랜을 세우는 거죠. 아, 나는 100불은 이제 쇼핑을 한 100불, 200불 정도 했는데 그거를 덜 하겠다.
음. 음.
그러면 당연히 이제 메이시스, 뭐 노스트롬 이런 리테일 쪽 기업들도 타격을 받겠고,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이 꽤 많이 돼요.
음. 음. 예. 예. 예.
미국에서는 이렇게 버는 돈을 사용하면서. 그러니까 이 인플레이션이 당연히 경제적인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demand slowdown을 시키는 거죠. 시키면서 이제 경제가 둔화되고, 그럼 기업들 실적에도 그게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음. 그렇죠. 예.
그런 악순환이 지금 좀 반복되고 있어서 제일 전 중요한 거는 일단 인플레이션을 잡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음. 음.
근데 아쉽게도 지금 연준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양축 빨리 하든지 뭐 금리를 인상을 빠르게 하든지 그런 것들인데, 그런 게 시장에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죠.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구간이 어느 정도까지 가다가 좀 진정될 것인가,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로 갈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좀 중요한 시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시점이.
네. 그러니까 연준이 그래도 금리를 최대한 올리면서 경제 침체가 안 오게 할 정도로 저는 금리를 올릴 거라고 보고 있어요.
예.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 스태그플레이션이 있어요.
음.
왜냐하면 딱 슬로우 다운이 보이니까요. 슬로우 다운이 있다는 자체가 스태그플레이션이거든요.
예.
이제 문제는 recession까지 갈지 안 갈지 그게 문제인데, 저는 아직도 recession 근처까지는 갈 수 있지만 안 가게 하도록 최대한 인플레이션을 천천히 잡지 않을까 쪽으로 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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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연준이 50포인트를 올릴 때 75포인트 올릴 가능성이 있냐고 질문을 했었는데 없다고, 아직까지는 그 생각이 없다고 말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그리고 오늘 인플레이션 나온 숫자가 당연히 안 좋긴 했지만 지금 더 올라가지는 않았다고 저는 봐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고점 근처에 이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 여기서 7.5% 뭐 그리고 뭐 7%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내려오는 사인이 보이면 그래도 금리를 이제 50포인트씩 꾸준히 올리다가 나중에는 좀 25포인트씩 올리지 않고 금리가 한 이쯤까지 가게 되면 이제 연준도 한 번 더 어떻게 금리를 올릴지 고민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음,
근데 앞으로 몇 번씩 50포인트 정도는 예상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걸 파악하는 게 힘든 게, 일단 인플레이션이 지금 있는 건 확실하고 지금 8%대에서 지금 CPI가 움직이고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7%가 있다고 해서 퍼센테지로는 나아졌지만 여전히 높으니까 이거를 또 시장이 어떻게 해석할지가 저는 궁금해요.
음, 음,
아직도 높다고 생각하고 이거를 악재로 볼지, 아니면은 고점에서 퍼센트는 내려왔으니까 이제 이거를 좋게 볼지, 그게 저는 좀 궁금한 편인데, 그래도 저는 퍼센트가 조금씩 내려오기 시작하면 그거는 좀 그걸로써 시장이 조금 안정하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금리는 계속 올릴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인플레이션이 지금 고점 근처라고 생각하기는 해요.
그러니까 좀 이제 다음 달에 또 이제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또 시장의 어떤 심리가 많이 바뀔 것 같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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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인플레이션에서 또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좀 더 디테일하게 CPI 리포트를 보시면 최근에 제일 많이 오른 것들이 물론 에너지는 제일 아직도 많이 올랐지만요. 지금 그 travel demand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그 airfare 자체가 제가 봤을 때 20% 정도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떤 거는 좀 내려간 게 있고요. 지금 좀 여러 가지 balancing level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직 그 렌트 가격도 지금 좀 덜 오른 상태이고 앞으로 더 올라갈 거라고 얘기가 있어요.
네. 네.
그거 두 개가 걱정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리고 뭐 0.75까지 안 올릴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지만 좀 못 믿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작년에도 뭐 인플레이션 일시적이다라고 했다가 또 아니다 또 뭐 이렇게 말 바꾸고.
네.
예.
네, 좀 그런 게 많죠.
예. 그러니까 조금 연준에 대한 신뢰도 좀 많이 시장에서 좀, 예, 좀 실망?
네.
예.
너무 늦게 잡았어요. 근데 연준도 안타까운 면이 전쟁이 이렇게 일어날지는 아무도 몰랐잖아요.
그렇죠. 전쟁 이슈가 크니까.
그리고 중국 봉쇄 이슈도 저는 좀 크게 봐요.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물건이 지금 배달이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supply 전 demand니까 공급과 수요 문제라고 보는데 지금 공급까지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좀 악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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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제 그 말씀 하셔가지고 생각난 건데 이게 연준에서도 뭐 전쟁에 대한 걸 예측을 못했을 거고 당연히 예, 뭐 중국 봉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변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시장이 불안한 이유가 너무 변수가 예측할 수 없는 변수가 많아서 지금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주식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변수가 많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좀 혼란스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미 수익을 보셨던 분들도 지금 이제 손실 구간이신 분들도 많고, 예, 그러면 일단 뺐다가 예, 뭐 몇 개월 정도 더 안 좋을 것 같으니까 다시 들어가야 되는지 아니면 그래도 계속 버텨야 되는지.
네, 네. 네, 굉장히 많죠. 다시 들어가야 되는지. 네. 네.
대부분 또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가지고 있는 현금을 뭐 1월, 2월, 3월, 4월까지 계속 하락할 때마다 또 이제 계속 분할 매수를 하신 분들은 현금이 또 이제 바닥에 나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하시는지.
주식을 사실 뺐다 다시 투자하기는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일 같기는 해요.
음, 그렇죠.
근데 제가 몇 가지 그냥 팁을 좀 드리면, 만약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는 게 좀 보이기 시작을 하고 몇 번 금리 인상이 확정이 됐을 때 주가가 지금보다 그때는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기는 해요.
음,
근데 굳이 지금 너무 시장 sentiment가 안 좋아서 주식을 빼시고 싶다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손절을 하시고 인플레이션 문제들이 조금이라도 풀리기 시작할 때 들어오는 것도 그렇게 나쁜 아이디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근데 지금 너무 빠져가지고 예, 그 판단을 하는 게 좀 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굉장히 쉽진 않을 텐데 물론 제일 힘드신 분이 지금 현금이 없으신 분이에요.
예. 음, 음,
여기가 바닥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꾸준히 매수를 해왔는데 지금 이미 올인한 상태에서 지금 주가가 더 하락하고 있으신 분한테는 굉장히 힘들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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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래도 저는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음, 예.
그래서 혹시 지금 올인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그래도 아쉽지만 지금 수익 없는 성장주 특히 있으시면요, 지금이라도 조금 손절을 하시고 더 탄탄한 주식이 하락을 했을 때 조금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strategy를 좀 써야 되지 않을 때가 아닌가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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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뭐 기사 같은 거 보면은 뭐 나스닥 같은 경우는 한 10,000까지 빠질 것이다. 뭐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네, 그런 기사는 <laughs> 항상 존재하는 것 같아요.
음, 그니까.
일부러 언론에서 약간 주식을 더 빼려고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너무 휩쓸리지 마시고 저는 탄탄한 기업 그리고 실적이 받쳐주는 기업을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고 투자하는 게 그래도 지금 환경에서는 낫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음, 음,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코로나 하락 때도 역대급 기회였고 2018년 때 그때도 이제 금리 인상을 연준이 모르고 경제적인 slowdown이 있을 때 빠르게 했는데 그때도 이제 나스닥 지수가 한 20% 이상을 빠졌었어요.
음, 예, 음, 음,
그때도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였고, 그리고 2015년 때도 그때도 첫 금리 인상 때여서 한 15%, 20% 정도 지수가 하락을 했었어요. 셋 다 엄청난 매수 기회였어요.
음, 음,
지금 물론 실적을 볼 때 slowdown이 보이긴 하지만 제가 예를 몇 개 들게요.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consumer spending 실적은 이번에 잘 나왔어요.
음,
실적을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에 그쪽 실적은 잘 나왔고, 물론 앞으로 slowdown이 조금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금리를 올리는 기간이기 때문에요.
예,
그리고 뭐 AMD도 사실 실적이 잘 나왔어요, 이번에.
음,
그리고 gaming slowdown도 없다고 발표를 했고 데이터 센터도 성장하고 있다고 말을 했어요.
음, 음.
근데 테슬라도 이번 실적 굉장히 좋았습니다.
잘 나왔죠. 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업이 지금 실적이 안 나오고 있는 건 아니에요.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장기적인 마인드를 가지시고 조금 이 기간을 견디시면 몇 년 뒤에는 좀 더 좋은 리워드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음, 예.